안녕하세요. S모터스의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시승으로 끌고 나온 차량은 스파크 모델입니다. 스파크 LT 오토 모델이고요. 13년 3월에 등록을 했고 지금 키로수는 89,800 정도 주행을 하였습니다. 완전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이에요. 지금 처음에 저희가 차량 매립했을 때 오일팬에 누유가 있어갖고 오일 교환이랑 팬 교환을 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이 영상 하부 실내 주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파크 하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긴 물통이 이게 잘 깨져요. 여기 대가리가. 그래서
이거 뭐 붙여놓은 거예요 지금? 코킹 싸놓은 거야?
아니죠.
그죠?
이제 물통을 갈면서 혹시 몰라서 셀까봐 이렇게 이제 실리콘 작업까지 해놓은 거지.
네. 아, 실리콘까지?
예.
오케이.
물통을 갈아놨고 구성에 또 새 걸로 교체했네요.
네.
그죠?
네네.
그리고 잠바에서는 시커먼데 누유는 안 해요. 떼요, 그냥.
네, 오케이.
한번 오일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한번 보세요. 이게 오일팬 간지가 얼마 된 거죠?
이게 미션 오일팬을 바꿨고 엔진을 갈아놨네요, 그죠?
네. 갈아놨네. 예, 깨끗하네요.
이건 파워오일.
파워오일.
예. 파워오일은
색깔이 갈색인데? 원래 갈색이에요?
원래 이게 좀 빨간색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약간
교환은 해야 될지도 모르겠네. 그죠? 네, 파워오일은 정비하시면서 교환하시는 걸로.
그리고 벨트는 이제 금간 건 없고요.
벨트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미션 오일은 빨갛죠?
네, 색상 좋습니다.
이렇게 브레이크 오일인데 정량은 있어요.
네, 양은 정량. 브레이크 오일 양은 정량이 있습니다. 자, 네.
한번 떠볼까요? 쇼바는 뭐 기름이 안 비쳤어요, 그죠?
네, 쇼바 상태는 괜찮고
쇼바는 괜찮다고 보시면 되고, 앞에들은 한 25% 남았네요.
갈아야 되겠네.
갈시긴 돼요. 쇼바도 나간 건 없어요. 네, 괜찮아요.
쇼바도 상태 양호합니다. 쇼바 상태 양호하고 패드는 뭐 25% 남았을 거고.
요거는 미션 오일이 새서 작업을 한 거예요, 그죠?
네, 오일팬 작업을 한번 하셨죠? 네, 여기서 한 겁니다. 작업을.
작업을 했고,
미션 오일 교환을 했을 거고, 작업하면서.
엔진 오일은 새는 건 없네요, 그죠?
엔진오일은 깨끗하네, 이쪽은. 좀 벨트도 갈았네, 한번.
벨트도 아까 봤는데 벨트는 괜찮아요.
네, 벨트 상태도 양호하고, 하부 쪽에 일단은 주행하면서 잡소리 나는 건 없었어요. 뭐 오무기하나 등속 조인트나 뭐 이런데 상태 다 양호한 것 같고요.
등속 조인트 공은 괜찮아요, 그죠?
네,
터진 건 눈에 안 보입니다.
네, 등속 상태 좋고,
이제 lower arm도 이렇게 좀 나가면 이게 저기 고무가 이렇게 찢어지잖아요, 그죠?
네네네, lower arm 상태도 좋고,
근데 찢어진 상태는 응. 아니 쇼바 응? 슈바 상태?
쇼바 상태 양쪽 상태에 누유 없고 깨끗합니다. 자, 일단 전체적으로 누유나 뭐 부싱류나 이런 데에서 새는 건 없습니다. 하부 영상은 이걸로 마칠게요. 자, 13년식 스파크 LT 오토 차량 무사고의 올 양호 차량입니다. 지금 하체 점검은 마쳤고요. 뭐 부싱류나 뭐 이런 거 패드 같은 경우는 좀 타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고, 타이어 트레이 같은 경우도 좀 꽤 많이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자, 그거는 제가 이제 외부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이게 뭐 경차기 때문에 실내를 따로 뭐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주행을 하면서 간단한 조작법이라든가 이런 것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테스트를 하면서 뭐 차의 컨디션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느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방지턱 넘어갈 때는 하부에서 큰 소리는 나지 않네요. 스마트 키는 아니고 리모컨 타입 키입니다. 리모컨 타입 키. 내비게이션 장착이 돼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돼 있는데, 이게 액정이 안 달린 예전 구형 블랙박스예요. 그래서 뭐 이거를 사용을 하셔도 되기는 할 것 같은데, 뭐 나중에 이제 또 이제 개인 취향대로 이제 좀 액정이 달린 요즘 최신형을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요철 구간이 좀 많아갖고 주행하면서 뭐 밑에 하부에서 잡소리 나지 않습니다. 잡소리 나지 않는데 조금 뭐라 그럴까 좀 느낌을 잘 모르겠어요. 아직 너무 바닥 여기가 좀 안 좋아요. 도로 사정이 안 좋아서 좀 평평한 데로 좀 가서 좀 테스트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CD changer 오디오가 있네요. CD changer 오디오가 있고, 여기 전화기 마크가 있긴 한데 이 전화기 마크는 AUX 단자로 연결을 해갖고 핸드폰을 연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래 USB 단자가 있어요. 음악은 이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요거는 내비게이션을 뒤에다가 요 뒤에 원래 공간이 조금 있거든요. 근데 거기다 이렇게 거치를 아주 튼튼하게 해놨어요. 뛸 수가 없어요. 이걸 떼려면 이걸 빼셔갖고 뒤에 있는 걸 풀으셔야 돼요. 그래서 떨어지거나 그럴 것 같진 않습니다. 요 선이 요 아래로 파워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SD카드는 이 옆에 있습니다. SD카드는 옆에 있고, 에어컨 장치, 예, 찬바람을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오우, 예, 잘 나오네요. 금방 올라오네. 에어컨 잘 나오고요. 이 금액이 굉장히 좀 싸요. 이게 13년 등록 차량에 89,000, 9만, 약 9만 킬로 정도 뛴 것 같아요. 9만은 좀 못 뛰었는데 그런 차량지고 금액이 굉장히 싸서 좀 저렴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신호를 받았으니 조금 달려보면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쪽 도로 구간도 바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 차량 금액이 440만원입니다. 440만원. 저희가 저렴한 차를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출퇴근 차량으로 많이 이용하신 분들이 많아서 좀 저렴한 차를 많이 찾아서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주차하기 편하고요. 등치득세도 안 들어가고, 이게 이전비까지 다 합치시면 440이니까 470만원. 470만원이면 이게 이전비까지 다 끝나실 수 있어요. 이전비 포함, 보험료 빼고 이전비 포함된 가격이 470만원입니다. 이 차량은 전국 무료 탁송은 저희가 해드릴 수는 없고요. 만약에 탁송을 원하시면 탁송 비용을 조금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차라서 유지비가 싸죠. 세금이 거의 없고 주차하기 편하고 공영주차장 할인되고 하이패스 할인되고 또 업무용으로는 경차를 사용하고 있는데 훨씬 깨끗하고 좋네요. 쏠림 같은 건 없는 것 같고요. 라디오가 잘 나오나?
좋아하시는군요. 이윤정 씨.
라디오 잘 나오고요.
내 최애 배우다.
라디오나 볼륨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차 나쁘지 않네요. 금액 대비 뭐 500만원 미만 차량에 대해서 경차로 이 정도면 훌륭한 것 같고요. 다시 유턴을 해서 핸들 쏠림이나 하부 소음이나 뭐 이런 건 없어요. 지금 미세누유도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일팬 누유가 있어서 오일팬 아까 이제 영상에 보셨듯이 하부에 오일팬 교환을 했습니다. 거기 이제 오일도 교환을 해놓은 상태고요. 열선이 있네요. 한번 틀어볼까요? 열선 작동이 잘 되나? 지금 제가 멍 때리는 게 아니라 RPM을 보고 있습니다. RPM이 찐빠가 있나 없는지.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 이유가 보통의 차들이 보통 관리들을 매입을 해보시면 외관에만 좀 많이 좀 신경을 쓰고 이런 기능적인 문제에 대해서 신경을 거의들 안 쓰시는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저도 뭐 어떤 분이 꼭 어떤 차를 원하셔서 이제 저희 상사가 아닌 다른 상사 차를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알선을 하려고 했었는데 참담하더라고요. 헤드레스트가 이렇게 뭐 깨져 있는데, 이게 열려져 있는데 그거를 그냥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소비자분께서 아니 이게 이 정도면 다른 거는 얼마나 안 건드렸다는 거예요, 그냥 안 할래요 해갖고 캔슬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뭐 이런 기능적인 문제라든가 이런 거는 많이 잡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회전식 문제 드라이브 지금 넣고 있는데 뭐 RPM이 흔들리는 건 안 보여요. 뭐 차가 떨린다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일단 alignment 잘 맞고요. 경차라서 지금 저희가 이제 경차를 좀 위주로 많이 찍고 있는데 찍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440만원 이 차량. 요거 반값 차가 하나 더 있어요. 반값 차. 이게 먼저 올라갈지 다른 그 모닝이 먼저 올라갈지는 제가 영상을 찍고 저희 이제 편집하신 분께서 마음이시겠죠. 네, 편집하신 분 마음이시겠죠.
뭐 모르겠습니다. 저는 스파크를 잘 안 타봐갖고, 뭐 타봐야 경차들 이제 기아차 모닝이나 뭐 이런 걸 많이 타봤기 때문에 제가 좀 느끼는 거는 경차들이 다 힘이 별로 없어요. 달리려고 타는 차가 아니시기 때문에 이 차량도 그냥 쭉 하면 그냥 적정선의 RPM보다는 조금 더 오버되는 RPM이 올라간다는 느낌은 좀 있네요. 지금 50km예요. 50km에 지금 뭐 1200, 2000 이렇게 찍히고 있네요, RPM이. 그래서 아까 뭐 60km 달리니까 2000이 넘어가 버리고 뭐 이런 느낌. 네, 이건 뭐 차량의 하자가 아니라 모든 경차는 다 이런 것 같아요. 내 스파크가 조금 더, 예, RPM이 조금 더 높다는 느낌이 드네요. 그냥 제 느낌입니다. 자, 열선은 잘 나오고요. 2단은 아니고 1단만 기능이 있고요. 뒷자리 가죽 상태 대체적 양호합니다. 대체적 양호하고 썬팅도 돼 있고요. 측면은 돼 있는데 전면이 돼 있나? 전면은 썬팅이 안 돼 있는 것 같네요. 네, 전면은 썬팅이 잠깐만요. 예, 안 돼 있네요. 네, 전면 썬팅은 안 돼 있고 블랙박스는 있고 등은 나오고요. 라디오 잘 나오고 리모컨 키는 하나. 네, 리모컨 키는 하나가 있습니다. 일단 뭐 경차들이 연비가 좋으니까 경제적으로 사실 때 지금 색상이 지금 그레이 색상이거든요. 짙은 쥐색이라고 그래야 되나? 관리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때가 잘 안 타고 뭐 잔기스 같은 게 잘 안 보여요. 뭐 비 맞아도 별로 티도 안 나고, 검정이나 흰색은 좀 뭐 이렇게 흙탕물이 이렇게 쭉 덮어갖고 좀 그런데 얘는 좀 이 색깔은 좀 덜한 것 같아요. 은색이랑 은색, 뭐 짙은 은색, 뭐 회색, 뭐 이런 계열들. 웬만큼 정비가 다 돼 있는 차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네요. 금액이 싸니까. 그리고 이전비가 안 들어가신다는 거, 추가로 이제 보험 만들고 기름 넣고 타시면 된다는 거. 뭐 엔진 오일도 교환이 돼 있는 것 같고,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고. 자, 주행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3년식 스파크 외부 영상 촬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라이트나 뭐 범퍼나 뭐 이런 데 기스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에도 돌팀이 조금 있습니다. 돌팀이 조금 있고요. 여기도 터치업 해놨고 터치업이 한 3, 4군데 정도가 있네요. 본네트에는. 전면 유리 돌팀 같은 거 전혀 없고요. 휀다 부분도 깨끗한 편입니다. 휠도 양호하고, 문 쪽 이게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경차고 저희가 수리를 다 해버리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요. 이렇게 옆에서 보면 살짝씩 살짝씩 문콕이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 뭐 여기도 있고요. 덴탈 곳이 몇 곳이 보이네요. 이쪽도 보시면 덴탈 곳이 꽤 많이 보입니다. 저희가 이제 유튜브 고객님들이 오시게 되면 dent는 최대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문 쪽 위주로. 이게 이제 휀다 부분에 dent가 안 된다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dent집에서 뭐 이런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문은 dent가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휀다는 저희가 한번 알아봐야 되고, 유튜브 고객이 오시는 분에 한해서 저희가 dent는 깨끗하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저 위에도 roof rack이 있어서 뭔가 이제 야영 다니실 때나 거치를 하실 수 있는 루프 캐리어가 있네요. 경차지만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한 편입니다. 뭐 자세히 봐야지 이런 문콕 같은 게 보이기 때문에요. 펜다에도 살짝 있네요. 여기 앞펜다. 요거는 dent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고, 자, 확실히 말씀드리지만 문 쪽에 있는 dent는 확실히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외관은 깨끗한 편이에요. 색상도 그렇고 여기도 살짝 dent 자국이 있네요. 자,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깨끗합니다. 안쪽에 타이어 수리 키트가 아직 사용 안 한 흔적이 있네요. 네, 깨끗하게 있고요. 수리 키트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듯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사용을 하시게 되면 타이어를 버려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고들 하네요, 전문가들이. 실내는 전체적으로 살짝 문 도어 트림 같은 곳에 기스가 조금 있긴 해요. 가죽 상태는 찢어지거나 해진 곳, 구겨진 곳 전혀 없이 양쪽 다 이렇게 깨끗하고요. 조수석 도어 트림은 운전석보다 좀 깨끗한 편이에요. 경차라서 실내 설명할 게 별로 없어요. 자, 뒤쪽 전체적으로 보시면 뒤쪽 의자도 짐을, 여기 조금 빵꾸가 난 부분이 있네요. 별로 티는 안 나지만 빵꾸 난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도어 트림도 뭐 연식에 비해 그렇게 더러운 편은 아니고요. 천정은 해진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이게 천정 클리닝을 한번 하지 않았었나 생각이 드는 느낌이네요. 뭐가 묻었는데 이걸 지웠던 흔적이 있어요. 실내 볼륨 버튼, 네, 핸들에 볼륨 버튼 같은 거 있고, 이게 룸미러 조절 장치, 접이식 룸미러는 아닙니다. 접이식 룸미러는 아니고, 네, 이쪽에 보시면 키로 돼 있는 리모컨 타입 키가 있습니다. 잠가 볼까요? 이렇게 빵 소리가 나면 잠겨요. 쉐보레 특유의 소리죠. 쉐보레. 대시보드나 뭐 이런 부분 깔끔하고요. 위에 뭐 크게 손상되거나 그런 부분 없이 깨끗한 편이네요. 일단은 경차기 때문에 가격이 좀 싸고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요. 좀 저렴한 차를 많이 찾으시다 보니까 이런 차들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금액 대비. 실내 상태는 전체적으로 깨끗한 편입니다. 솔직히 경차라서 크게 해드릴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시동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에 계기판이 있고요. 모드나 트립 버튼이 이쪽에 있고요. 이제 주행을 하고 와서 기름 넣으라고 경고등이 떴네요. 내비게이션 이렇게 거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조장치 밑에 보시면 저 USB 버튼이랑 USB 단자랑 열선 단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단자가 있네요. 자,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